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어민들의 상용 일상회화 표현 열 문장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제 설명을 듣고 나서 예, 반드시 큰 소리로 주어진 문장을 따라 하셔야 됩니다. 그냥 눈으로 보는 것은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반드시 따라 하셔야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I'm leaning toward that idea. I'm leaning toward that idea.
I'm leaning toward that idea. 숙어입니다. Lean toward. Lean이란 단어는 기울다 뜻이죠. Toward는 어느 쪽으로라는 뜻인데요. Lean toward는 주로 마음이 어느 쪽으로 기울다라는 뜻입니다. Lean toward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문장 I'm leaning toward that idea. 지금 진행형이죠. 뭐 하고 있다, 뭐 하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직역하면요, 나는 그 아이디어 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있어 라는 말인데, 보통 우리말에는 주어 I를 생략을 많이 하죠. 그래서 간단하게 그 아이디어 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있어 라는 말입니다. 자, 응용 표현인데요. 오늘 밤은 집에 있는 쪽으로 기울고 있어요. 오늘 밤은 집에 있는 쪽으로 기울고 있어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집에 있다라는 말은 stay home이죠. Stay home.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I'm leaning toward staying home tonight. I'm leaning toward staying home tonight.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큰 소리로 따라 해야 됩니다.
I'm leaning toward that idea. I'm leaning toward that idea. I'm leaning toward that idea. That's something to consider. That's something to consider.
That's something to consider. That's something to consider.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Something to consider. Consider는 고려하다 뜻이죠. 여기서 to consider가 something을 수식합니다. 고려할 어떤 것 이 말이니까 우리말로 의역해서 고려할 사항 이렇게 하면 됩니다. Something to consider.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 That's something to consider. 직역하면요, 그것은 고려할 사항이다 이 말인데요. 뭐 다르게 표현해서 그건 고려해 볼 만한 사항이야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 표현은 어떤 상대방이 의견을 제안할 때 확답을 하지 않고 그냥 고려해 볼 만한 상황이다 정도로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응용 표현입니다. 그건 걱정할 만한 상황이야. 다른 말로 그건 걱정할 만한 일이야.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걱정하다 숙어죠. Worry about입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That's something to worry about. That's something to worry about. 이렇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about이 전치사인데 제가 예전에 설명했는데 항상 전치사 뒤에는 명사 같은 목적어가 오지요. 그런데 오늘 없는 이유는 to worry about이 바로 something을 수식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말해서 something이 to worry about의 목적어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That's something to consider. That's something to consider. That's something to consider. I'm on the fence about it. I'm on the fence about it.
I'm on the fence about it. I'm on the fence about it. 자, 중요한 표현인데요. On the fence. Fence란 단어는 울타리죠. 울타리 위에라는 뜻인데 직역하면요. 자, 우리가 울타리 위에 있으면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저쪽으로 갈 수 있지요. 그래서 의역해서 망설이는 상태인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앞에 비동사가 오면요. Be on the fence 하면 망설이다, 결정을 하지 못하다라는 의미가 되죠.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 I'm on the fence about it. I'm on the fence about it. 직역하면요. 나는 그것에 대해서 망설이는 상태야 이 말이니까 간단하게 의역해서 아직 결정을 못해서 라는 말이 됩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인데요. 상대방에게 아직 결정을 못했니? 아직 결정을 못했니? 영어로 하려면 어떻게 하죠? 의문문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Are you on the fence about it? Are you on the fence about it? 자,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I'm on the fence about it. I'm on the fence about it. I'm on the fence about it.
It might be worth a try. It might be worth a try.
It might be worth a try. It might be worth a try. Be worth 하면요, 뭐 할 가치가 있다라는 뜻이죠. 이 worth란 단어는 형용사인데 항상 뒤에 목적어가 잘 오지요. 특이하죠. A try는 시도입니다. 그래서 be worth a try 하면요, 시도할 가치가 있다라는 뜻이 되죠. 자, 그럼 주어진 문장 It might be worth a try. 자, 여기서 might는 조동사인데요. 현재나 과거의 가능성을 자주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직역하면요. 그것은 시도할 가치가 있어 이 말인데 간단하게 의역해서 한번 해볼만 해. 어떤 일을 한번 해볼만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그건 고려해볼만 해. 다시 말해서 그건 고려해볼만 할 수도 있어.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고려하다 단어 consider죠. Consider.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It might be worth considering. It might be worth consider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It might be worth a try. It might be worth a try. It might be worth a try. I don't see why not. I don't see why not.
I don't see why not. I don't see why not. 자, 먼저 see why. See란 단어는 우리 보통 보다 뜻인데요. 알다, 이해하다 라는 뜻으로도 자주 사용됩니다. 그래서 see why 하면요. Why가 이유니까 이유를 알다라는 뜻이 되죠. 자, 그럼 주어진 문장 I don't see why not. I don't see why not. 뒤에 why 뒤에 not이 있지요. 자, 그래서 직역하면요. 나는 안 될 이유를 알지 못해 이 말인데 우리가 의역해서 안 될 이유가 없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I don't see why not. I don't see why not. I don't see why not.
It sounds good to me. It sounds good to me.
It sounds good to me. 아주 잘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It sounds good to me. Sound good. Sound 뒤에 형용사가 자주 오죠. 좋아 보이다, 괜찮게 들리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 It sounds good to me. 직역하면요. 그것은 나에게 괜찮게 들려. 다시 말해서 나한테는 좋아 보여. 나한테는 괜찮아. 이 말이죠. It sounds good to me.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이것은 너에게 마음에 들어. 이것은 너에게 좋아 보여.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의문문인데요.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 현재니까 does로 시작하면 되죠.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Does this sound good to you? Does this sound good to you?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It sounds good to me. It sounds good to me. It sounds good to me. I'm not completely convinced. I'm not completely convinced.
I'm not completely convinced. I'm not completely convinced. 자, 먼저 단어입니다. Completely 하면요, 완전히란 뜻입니다. Completely. Convicted, 확신한, 설득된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 I'm not completely convinced. 자, 여러분들 여기에 not completely 아주 중요한데요. 이 completely란 단어는 부정한 not과 쓰이게 되면요, 부분 부정이 되는 것이죠. 부분 부정. 자, 그래서 직역하면요, 나는 완전히 납득되진 않아 라는 말입니다. 납득되기는 되는데 완전히 납득되지 않다, 이런 것이 바로 부분 부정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의역하면 아직 완전히 납득되진 않아 라는 말이 됩니다. 참고로 부분 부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부정은 not과 always라든가 completely, necessarily, Both, all 이런 단어가 한 문장 안에 올 때는 항상 부분부정으로 해석하는 것이죠. 간단하게 예를 들면요. I'm not always happy 하면 잘못 해석하면 나는 항상 행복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기 쉬운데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I'm not always happy는 나는 항상 행복한 게 아니야. 행복하기는 한데 항상 행복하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에, 부분부정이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I'm not completely convinced. I'm not completely convinced. I'm not completely convinced. I see both sides of the issue. I see both sides of the issue.
I see both sides of the issue. 자, 표현입니다. Both sides 하면 양쪽이란 뜻이죠. 양쪽. Issue는 문제 쟁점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 I see both sides of the issue 하면요. 여기서 see는 좀 전에도 설명했지만 보다, 알다, 이해하다 뜻으로 잘 쓰입니다. 오늘은 이해하다 뜻이죠. 그래서 직역하면요. 나는 그 문제에 대해서 양쪽을 이해해 이 말인데 간단하게 그 문제에 대해 양쪽 다 이해가 돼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I see both sides of the issue. I see both sides of the issue. I see both sides of the issue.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Exactly란 단어 정확히라는 뜻이죠. 부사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 의미는 뭐 하는 것이고 meant란 단어 발음 민트하지 않도록 합니다. meant입니다. Meant는 mean이란 단어 있죠. 의미하다, 의도하다. 여기서는 의도하다 뜻인데요. 자, 그래서 직역하면요. 그것은 정확하게 내가 의도했던 것이 아니야 이 말인데 의역해서 내가 말한 뜻은 그게 아니야 이렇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그게 바로 내가 원했던 거야. 그게 바로 내가 원했던 거야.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간단하죠? 이렇게 합니다. That's exactly what I wanted. That's exactly what I wanted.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Necessary란 단어 형용사로 필요한 뜻이죠. 자, 주어진 문장 아주 독특한데요. 설명 잘 들으세요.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자, 이 문장을 직역하면요. I don't think, 나는 생각지 않아. 무엇을? That's necessary. 여기서 that은 지시사입니다. 그것이 필요하다고. 자, 그래서 나는 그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지 않아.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의역하면 그건 필요 없을 것 같아. 이렇게 됩니다. 자, 주어진 우리말 그건 필요 없을 것 같아 라는 말 이대로 우리가 영어로 하면요, 이렇게 하겠지요. I think that's not necessary. 이렇게 하기 쉬운데요. 원어민들은 이렇게 하면 좀 어색하게 생각합니다. 항상 don't라는 부정어를 앞쪽에다 내야 됩니다. 그래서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이렇게 해야 올바른 영어가 되고, 잘못하면 I think that's not necessary 이렇게 하면 좀 어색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문장 세 번 따라 하세요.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오늘 공부한 예문 열 문장을 듣기 이 회 연습해 봅시다.
I'm leaning toward that idea. That's something to consider. I'm on the fence about it. It might be worth a try. I don't see why not. It sounds good to me. I'm not completely convinced. I see both sides of the issue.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I'm leaning toward that idea. That's something to consider. I'm on the fence about it. It might be worth a try. I don't see why not. It sounds good to me. I'm not completely convinced. I see both sides of the issue. That's not exactly what I meant. I don't think that's necessary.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 부탁드립니다.